여러분, 이 그림을 처음 보면 대부분 이렇게 말합니다. 이상하다. 기괴하다. 뭔가 잘못됐다. 벌거벗은 사람들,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 그리고 괴물 같은 존재들. 오늘 이야기할 작품 히에로니무스 보스의 세속적인 쾌락의 동산입니다. 이 그림은 아름답지도 편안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계속 보게 될까요? 세 장의 이야기. 이 작품은 3부작, 즉 3개의 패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왼쪽 에덴 동산, 가운데 쾌락의 세계, 오른쪽 지옥. 이건 단순한 풍경이 아니라 시간의 흐름 혹은 인간 선택의 결과를 보여주는 구조입니다. 왼쪽에서 시작한 이야기는 가운데를 지나 반드시 오른쪽으로 도착합니다. 왼쪽 패널. 왼쪽 패널은 창세기 속 에덴 동산을 배경으로 합니다. 화면 중앙에는 하나님, 아담, 이브가 삼각형 구도로 배치돼 있어요. 신은 이브의 손을 잡고 아담에게 그녀를 소개합니다. 겉보기엔 평화롭지만 이 에덴은 우리가 아는 낙원과는 다릅니다. 왼쪽 패널의 하나님은 젊고 날카로운 얼굴 그리고 차가운 시선으로 그려졌습니다. 중세 관습에 따르면 이 인물은 그리스도 형상의 하나님으로 해석됩니다. 즉 창조와 심판이 이미 하나로 연결된 존재입니다. 이브를 창조하는 순간부터 결말까지 신은 알고 있다는 암시죠. 또한 아담은 하나님을 보지 않습니다. 그의 시선은 이브에게 고정돼 있습니다. 질서상으로는 아담, 신, 이브여야 하지만 보스는 아담이 이미 욕망을 향해 시선을 이동했다고 그립니다. 아직 죄는 없지만 방향은 정해진 상태입니다. 배경 중앙에는 분홍빛 반투명한 구조물이 서 있습니다. 자연물 같기도 하고 인공 건축물 같기도 하죠. 이 구조물은 생명의 샘 혹은 불안정한 세계의 중심으로 해석됩니다. 깨지기 쉬워 보이고 완벽하지 않으며 이미 내부에 균열이 보입니다. 또한 이곳의 동물들은 지나치게 공격적이고 생김새가 기괴하며 자연은 평화롭기보다 긴장 상태입니다. 보스는 이미 이 세계의 균열이 시작되었음을 암시합니다. 타락은 갑자기 오지 않는다. 보스의 세계에서 에덴은 완벽한 낙원이 아니라 곧 무너질 실험 공간입니다. 이 패널이 중요한 이유는 이겁니다. 이미 시선이 어긋났고 질서는 불안정했고 폭력은 존재했다. 가운데 패널의 쾌락은 갑자기 등장한 게 아닙니다. 왼쪽은 말합니다. 문제는 인간이 죄를 지은 순간이 아니라 이미 준비돼 있었다. 가운데 패널. 이제 가장 유명한 가운데 패널입니다. 가운데 패널에는 수백 명의 인물들이 벌거벗은 채 먹고 만지고 쫓고 몰두합니다. 이곳에는 노동도 없고 고통도 없어 보입니다. 겉보기엔 완벽한 자유의 세계죠. 중세 미술에서 벌거벗음은 자유를 뜻하지 않습니다. 그건 부끄러움을 잃은 상태, 즉 자기 통제가 사라진 상태입니다.
이 패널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비정상적으로 큰 과일들입니다. 중세 상징에서 과일은 쾌락의 달콤함을 뜻합니다. 하지만 이 과일들은 너무 크고 너무 무겁고 오래 보관되지 않는 것들입니다. 사람들은 과일을 먹기보다 끌어안고 나누고 집착합니다. 즉, 즉각적이지만 금방 썩는 즐거움입니다. 이 패널을 자세히 보면 이상하게 원형 움직임이 많습니다. 사람들이 원을 이루어 돌고 동물과 함께 빙빙 맴돌고 같은 행동을 끝없이 반복합니다. 이건 축제가 아닙니다. 보스는 이걸 쾌락의 순환, 즉 중독의 구조로 그렸습니다. 이 수백 명의 인물 중 서로의 눈을 바라보는 장면은 거의 없습니다. 관계는 없고 연결도 없으며 진짜 만남도 없습니다. 이 장면은 사랑이 아니라 욕망입니다. 가운데 패널에는 신도, 천사도, 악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 세계는 유혹당한 공간이 아니라 인간이 스스로 만든 세계입니다. 통제도 없고 경고도 없으며 누군가 막아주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은 아름답지만 가장 위험합니다. 보스는 말합니다. 아무도 막지 않으면 인간은 어디까지 갈까? 그리고 이 질문의 대답은 오른쪽 패널, 지옥에서 완성됩니다. 오른쪽 패널. 오른쪽으로 가면 분위기는 완전히 바뀝니다. 이 지옥은 어둡고 차갑고 질서가 없습니다. 불타는 도시, 고문당하는 인간들, 악기와 도구가 처벌의 수단이 됩니다. 이 지옥은 신이 만든 형벌이라기보다 인간 스스로 초래한 결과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바티나스라고 불리는 존재가 있습니다. 깨진 달걀 같은 몸 안은 텅 비어 있고 그 안에서 사람들은 술을 마시고 노닙니다. 다리는 말라붙은 나무 기둥, 얼굴은 인간의 얼굴. 쾌락의 끝은 불길이 아니라 텅 빈 껍데기라는 것. 일부 학자들은 말합니다. 이 얼굴이 히에로니무스 보스 자신의 얼굴일 수도 있다고. 바티나스는 그저 텅 빈 채로 서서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의 안에는 지금 무엇이 남아있니? 그리고 얼굴 오른편을 보면 갑옷을 입은 기사가 땅에 쓰러진 채 늑대처럼 보이는 동물들에게 내장을 뜯기고 있습니다. 쓰러진 와중에도 손에 든 황금 컵과 깃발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헛된 명예와 권력에 집착하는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만한 장면입니다. 그리고 가장 유명한 존재, 의자에 앉은 새머리 악마. 그는 인간을 삼키고 다시 배설합니다. 가운데 패널에서 끊임없이 먹고 즐기던 행위가 여기서는 끝없는 소비와 배출의 고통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거대한 악기들이 등장하는데 원래 음악은 즐거움과 축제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사람을 짓누르고 묶고 찌르는 고문 기계가 됩니다. 보스는 말합니다. 즐기던 것이 가장 큰 고통이 될 수 있다. 이 지옥에는 심판대도 없고 천사의 판결도 없습니다.
모두가 각자 다른 방식으로 고통받고 있을 뿐입니다. 가운데 패널에서 아무도 책임지지 않았던 자유가 여기서는 아무도 구해주지 않는 고통이 됩니다. 우리는 이 지옥이 너무 비현실적이라서가 아니라 너무 현실적이라서 무섭습니다. 색이 사라진 세계. 패널을 닫는 순간 화면은 갑자기 회색으로 변합니다. 이 기법을 그리자유라고 부릅니다. 보스는 왜 가장 바깥을 이렇게 무채색으로 그렸을까요? 자세히 보면 이 회색 세계는 그냥 풍경이 아닙니다. 마치 둥근 유리구 안에 들어있는 지구처럼 보이죠. 산과 바다, 식물은 있지만 사람도 동물도 없습니다. 성경 창세기에 따르면 이 장면은 창조 3일째. 빛은 만들어졌지만 아직 생명은 등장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오른쪽 위를 보면 구름 속에 아주 작게 그려진 존재가 있습니다. 왕관을 쓰고 성경을 들고 있는 신. 그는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죠. 나는 이미 이 세계가 어떻게 끝날지 알고 있다. 또한 닫힌 패널 왼쪽 위에는 라틴어 문장이 적혀 있습니다. 그가 말씀하시자 그대로 이루어졌다. 이 말은 축복일까요? 아니면 경고일까요? 보스는 이 문장을 그림 전체의 시작점에 배치했습니다. 즉, 이 세계는 신의 말로 시작되었지만 끝은 인간의 선택으로 결정된다는 것. 이 그림은 구조 자체가 메시지입니다. 닫혀 있을 때 질서, 침묵, 창조. 열리는 순간 욕망, 쾌락, 파멸. 관객은 스스로 패널을 열어야만 지옥을 보게 됩니다. 왜 이 그림은 지금도 강력할까? 세속적인 쾌락의 동산은 중세의 도덕 그림이지만 이상하게도 현대 사회와 닮아 있습니다. 끝없는 자극, 즉각적인 만족, 멈추지 못하는 욕망. 보스는 500년 전에 이미 질문을 던졌습니다. 인간은 어디까지 즐길 수 있을까? 이 그림은 가르치려는 그림이 아니라 생각하게 만드는 그림입니다.